이걸로 이제 바꿨는데, 바꾼 역사를 말하면은 돌아가신 소가 민관식 장관, 그 양반이 이제 그 속리산을 갈 때 우리 학교에 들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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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교장실에서 이런 얘기 저런 내가 브리핑하고, 그렇게 하고서 연식 라켓트가 벽에 걸렸는데 그걸 보시더니 교장 선생님, 저 누구 거?
네. 네.
제 겁니다. 그래서 아유, 당장 그거 버리고 하드를 하라고.
네. <laughs> 아, 그러셨군요.
그런 역사가 있어. 그게 이제 73년도에 그게.
네.
73. 그러니까 50년이 넘었지.
<laughs> 네네네.
그리고 2000년도 초에는 전국 이순 각 도별로 있을 때 우리 안 회장님이 이제 출전하시는데 전국에서 그 랭킹을 정해요.
네. 네네.
그 성적하라고.
네. 네.
80대에서 그때는 80대에서 전국 랭킹 1위를 3년을
아, <laughs> 네. 어,
3년을 전국 랭킹 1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어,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청주의 윤정영 돌아가신 윤정영 선생님, 저 교장 선생님 계시는데 그이는 2위, 3위, 4위 정도 하고 이 양반은 계속 1위만.
진짜 대단하세요. 네. 아,
전국 랭킹 1위 80대에서.
네네.
지금도 전국대회를 매달 나가세요.
네네. 아우, 그러시군요.
거의
그럼 지금 전국대회 96세면 최고령자로서 항상
매달 전국대회 하는데 거기 참여하신.
어우, 네네.
최고령자 어르신이에요. 아, 우리 회장님 철저하지.
아,
소식
소식을 하시는구나.
하면서 천천히 식사.
네, 아, 천천히 드시고요.
약주는 딱 한 잔.
네.
예.
소식하시고, 그리고 규칙적으로 하시고, 운동하시고.
천천히 식사하시면서 약주는 한 잔 이상 안 하시고.
아, 과음 절대 안 하시고.
집에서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요.
네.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고.
스트레칭.
집에서 계실 때는 누워서 하신 스트레칭 한 20분씩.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 먹을수록 많이 움직여야 돼.
네.
다도 많이 움직이는 생활을 해야 돼.
네. 아, 많이 활동도 하시고.
걸음을 걷든지,
네.
뭐 다른 데 산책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의 맞는 그런 생활을 해야 돼.
아, 활동이 제일 중요하시다?
아유, 그래, 활동을 해야지.
끊임없이 활동적으로 하시는.
그리고 음식 자시는 걸 보면은 천천히, 예, 천천히 하고 골고루 잘 드셔.
네. 천천히 소식하시고.
한 가지 우리 회장님 특징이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생활을 하셔요.
아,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이든지 그러려니 이렇게 하면서 이해하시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다가 생활을 하시니까 이제 건강하시고 정신적으로 건강하시지 육체적으로 건강하시지.
음, 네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늘 생각하는 게 이제 우리도 나이가 먹었으니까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
네.
지금까지의 생활 경험 또는 직장에서의 경험, 그 살아온 것을 바탕으로 생각한다면은 요즘 이제 여러 가지 과학이 발전되고
네. 네.
망고 대대로
뭐 이렇게 됐지만 우리는 이제 문맹이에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옛날
예, 예.
예.
국제적으로 놀았다.
근데 이제 그 자라나는 청소년들, 우리 손자들 이렇게 보면은
네, 네.
지금 자체적으로 참 좋아요.
누구나 다 특성이 있어.
네.
개성이. 그리고 자기 개성에 따라서 자기 취미에 따라서 큰 꿈을 가지고 자기가 앞으로 뭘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그런 것을 미리 내다보고 그 희망이 완전히 성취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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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늘 생각하는 것이 머리도 중요하지만 이 몸 전체가 중요해.
네. 아, 네.
건강을 해치면은 모든 것을 다 해치는 거야.
네. 네.
건강을 해치면 아무리 좋은 희망을 가졌다 하더라도 달성할 수 없으니까 건강은 뭘로 유지하느냐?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같이 이렇게 젊어서 <laughs> 라켓 가지고
테니스로.
예, 예.
테니스를 하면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손주한테 요전에 뽀빠이가 와가지고 준 라켓을 내가 손자한테 주고 가방까지 주고 그렇게 하고 너 테니스 해라.
네네. 네. 네. 네.
그랬어.
아, 그렇구나.
<laughs>
아.